기미에 좋은 팩. 가지꿀 팩. 가지에서 발견되는 영양분은 내부 건강 문제를 예방할 뿐만 아니라 피부의 상태를 개선한다. 꿀에서 발견되는 훌륭한 특성을 가지와 함께 결합하면 우리는 기미를 현저하게 줄여주는 각질 제거 및 화이트닝 팩을 얻을 수 있다. 필요한 재료: 가지 반 개, 꿀 3스푼. 과정. 가지 반 개의 과육을 준비한다. 그 다음 꿀과 함께 믹서기에 넣어준다. 뻑뻑한 질감이 될 때까지 갈아준다. 적용법. 피부 전체와 특히 반점이 있는 부위에 가지 팩을 도포한다. 그 다음 20분간 기다려준다. 마지막으로 헹구면 된다. 일주일에 2에서 3회 반복한다.